오라고 깨진 거울 그렇게 하고 칼 물고 열두 시에 그러고 있었으니까 어 오라고 하네. 그리고 초대장을 받았으니까 갔는데 귀신이 뭐야 진짜 보여 막 그러면서 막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.
선생님, 휴대폰 액정이 되게 금가시는데도 갖고 다니시는 분들 많단 말이에요.
음 비싸니까요.
네네, 그쵸.
어.
근데 이제 깨진, 깨진 거를 갖고 계속 사용하다 보면 뭐 또 나쁜 점이라든지 그런 게 있나요?
음. 정말 재수 없는 거예요. 왜냐하면 요새는 그거 아세요? 그 셀카 기능이 있잖아요.
네네네.
그래서 셀카 기능 해놓고 뭐 이에 뭐가 꼈는지 화장이 뭐 잘못됐는지 그렇게 보시잖아요. 근데 깨진 액정은 깨진 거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요새 그 나이 드신 분들은 그 지갑형을 <laughs> 갖고 다니시니까 웬만하면 잘 안 깨지시지만 젊은 분들은 그냥 갖고 다녀요.
아, 네네네네.
그러다 보면 자주 떨어뜨리고 깨질 수가 있잖아요. 이게 저는 되게 안 좋은 거라고 봐요. 그냥 알, 아시지 않을까? 깨진 거울 갖고 다니면 되게 자기한테 재수없고 부정 타는 물건이다, 안 좋은 기운이 있다. 이러니까 요새 뭐 요새 깨진 거울 보고 하시는 분들은 없잖아요, 요새.
그쵸.
근데 핸드폰 액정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요.
음,
핸드폰 액정도 본인이 갖고 다니는 거, 작은 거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굉장히 뭐 소중하게 다루도, 다루기도 해야겠지만 요새 액정값이 너무 비싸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조금 폼은 안 나더라도 지갑형으로 하고 다니시는 게 자주 떨어뜨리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워낙 비싸니까 액정값이. 근데 가, 그런 일이 있었다 그러면 바로 바꾸시는 게 좋아요.
거울을, 깨진 거울을 보고 그러진 않네요. 생각해보니까.
깨진 거울에 원래 귀신들이 잘 보여요.
네. 어,
옛날에 왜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? 뭐, 뭐 밤 열두 시에 대야에다가 칼을 물고 뭐 깨진 거울을 이렇게 보면 뭐 미래의 남편이 보인다 뭐.
네네. 아, 뭐, 네네네.
근데 그게 미래의 남편이 아니라 귀신이야, 귀신. 귀신 보는 애, 귀신 보고 싶어하는 귀신놀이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
네네네네.
그, 그 사람들이 못됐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럼 그, 그 귀신들이 얼마나 당황스러울까 이런 생각을 해봐야지. 봐봐. 예를 들어서 피디님도 그렇잖아. 초대장을 받았어요. 생일, 생일 파티한데 초대장을 받았어. 갔는데 <gasps> 왔어, 진짜 왔어. 어떡해. 그러고 사람들이 도망가. 얼마나 당황스러워.
그쵸.
오라고 깨진 거울 그렇게 하고 칼 물고 열두 시에 그러고 있었으니까 어 오라고 하네. 그리고 초대장을 받았으니까 갔는데 귀신이 뭐야 진짜 보여 막 그러면서 막 도망가면 얘가 얼마나 <laughs> 황당하겠냐고. 여러분들 그런 놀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.
아,
귀신 부르는 놀이 막, 음, 막 그 분신사바라 그러나?
네네네.
귀신 부르는 어린 친구들 그런 놀이 안 하셨으면 좋겠고, 그런 또 귀신 부르는 막 주문 이런 것도 안 하셨으면 좋겠고, 여러분들이 액정에도 참 기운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깨지기 쉬운 도자기나 핸드폰 뭐 그리고 거울 이런 것들은 깨지시는 거는 바로바로 처분을 하시거나 아니면 고쳐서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또 다른 뭐 그런 부정 타는 물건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란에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번에 영상에 참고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오늘 영상 시청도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